훈, 하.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포켓몬카드 썬앤문 패밀리 포켓몬카드게임 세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의 육십 장 덱이 들어있습니다. 라이츄 gx, 리자몽 gx, 뮤츠gx 요렇게 있습니다. 카드 리스트 요렇게 나옵니다. 세트 구성물 요렇게 나옵니다. 그림 보이죠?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카드를 담을 수 있는 카드 박스입니다. 요 카드 박스를 요렇게 열면은 안에 들어있습니다. 오, 요거는 카드 케이스. 리자몽과 피카츄 그려져 있습니다. 오, 열면은 또 리자몽과 피카츄 칸막이가 있네요. 여기 카드 덱을 담으면 됩니다. 놀이 방법 설명서, 카드 게임 방법이 있습니다. 들어있고요. gx 마크 두 개 있습니다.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배틀필드 있습니다. 육십 장 구축 덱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자몽 gx! 불타입의 리자몽입니다. 새로운 gx 카드죠. 요거는 한정판이기 때문에 요 패밀리 박스에만 들어있습니다. 리자몽 gx, 쁘사이저 gx, 사슴벌레 뿌사이저입니다. gx카드 두 장 들어있고요. 캐터피 세 장, 단대기, 캐터피에서 주인한 번데기입니다. 번데기 들어있고요. 번데기에서 다시 나비로 진화했습니다. 나비 두 마리 있고요. 스라크, 요거는 사막이죠. 타타륜, 파이리, 리자드, 마그마, 야도뇽, 야도뇽에서 진화한 염류트, 캔카, 슈퍼볼, 이상한 사탕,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캐쳐, 곤충 채집 소년, 매미채를 들고 있죠. 곤충 채집을 하고 있는 소년입니다. 난청, 일리마, 하우, 풀에너지, 불에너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라이츄 덱입니다. 한정판 라이츄 gx, 푸크린 gx, 푸린에서 진화한 푸크린입니다. 귀엽네요. 피카츄! 피카츄가 아주 귀엽습니다. 피카츄가 이렇게 있고요. 찌리리공, 아주 환한 공입니다. 볼링공. 분볼, 분볼 또 있고요. 토게데마루, 다 전기 타입의 포켓몬들. 삐삐, 삐삐에서 진화한 픽시, 프린, 그리고 마임맨, 마임을 하는 포켓몬이죠. 럭키, 이브이 상처약, 슈퍼볼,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캐쳐, 곤충 채집 소년, 난천, 일리마, 하우, 전기에너지, 페어리 에너지 이렇게 들어있네요. 다음은 뮤츠 덱입니다. 앞에 뮤츠가 있습니다. 한정판 새로운 뮤츠 gx, 갸라도스 gx, 잉어에서 진화한 갸라도스, 고라파덕, 잉어, 오, 잉어가 세 마리입니다. 뒤에 두 마리가 뛰고 있죠. 라프라스, 라프라스가 공을 입으로 만지고 있네요. 해무기, 해삼이죠. 아보, 루주라, 뮤, 환상의 포켓몬 뮤, 시마사리, 더 시마사리, 시마사리에서 진화한 더 시마사리, 파오리, 팔을 갖고 노는 파오리, 잠만보, 자, 잠을 자고 있습니다. 슈퍼볼, 크래시 해머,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캐쳐, 난천, 저지맨, 쿠쿠이 박사, 하우, 물에너지, 초에너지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gx카드가 무려 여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대박 구성이죠. 카드 케이스, 덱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끝!